서울일보 9면에 차강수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시가 지역 청년들이 국제시장 진출을 돕기 위해 2024년 청년 해외 진출 기지 지원 사업 일명 청진기 사업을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는 5월 20일부터 6월 10일까지 청년 예비 창업가 12명을 모집한다고 하며 지원 자격은 만 39세 이하로 거주지 또는 사업장이 인천에 위치한 7년 이내의 기술 분야 창업자 또는 예비 창업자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업에서는 진출 국가를 아시아에서 북미 지역까지 확대한다고 하며 베트남, 싱가포르, 미국 등으로 진출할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두 곳의 투자 지원 기관과 협약을 체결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해는 청년 창업가들 10명이 몽골과 베트남을 중심으로 지원받았다고 전하며 해외 법인 설치 및 제휴점 체결 등의 성과를 거뒀다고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닭꼬치 전문 요리 기술업체인 바이오 시험 로봇 생산 업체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 읽었습니다. 닭꼬치 전문 요리 기술 업체와 바이오 실험 로봇 생산 업체는 베트남과 미국의 법인을 설립했으며 드론 배송 시스템 업체는 국제전자제품 박람회에 혁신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혁신상입니다. 혁신상. 역신상이 아니고 혁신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어떤 회사냐면 드론 배송 시스템 업체가 국제전자 제품 박람회에서 혁신상을 수상했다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청년 창업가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차강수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